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에 직장 다니는 여자입니다. 제가 주부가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하기 위해 처음부터 제 소개를 해봅니다. 저는 아침 저녁으로 1시간 남짓 걸리는 출퇴근을 소화하고 겨우 집에 들어오는 직장인입니다. 제 직장 근처는 집값이 너무 비싸다고 결혼할 때 자기 멋대로 신혼집을 자기 직장 근처의 경기도 어느 아파트로 찜을 해놓은 남편 때문에 부동산에 대해 일도 몰랐던 저는 그저 출근길만 고생하면 되겠거니 하고는 반반 돈을 지불하고 공동명의로 구매를 했죠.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나서 2년간 살아보니 같은 돈으로 서울 한복판에 아파트를 구매했을 때보다 집값도 덜 올랐고 근처에 산이 있어서 여름이면 벌레들도 득실거리고 아주 싫은 점들만 골라 담은 아파트더라고요. 남편도 자기 고집으로 고른 아파트가 말썽이라 제게 미안했는지 먼저 이사갈 것을 제안했고 그렇게 한참 알아보다가 기존에 집 팔고 대출 많이 껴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로 이사를 갔습니다. 이것도 공동명의였어요. 수중의 돈으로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아파트를 찾아보려고 정말 눈에 불을 켜고 다니다 고른 아파트인데 하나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시댁과 가까워도 너무 가까운 동네에 위치해 있었다는 겁니다. 저희 시댁은 이사가는 동네에서 5분도 채 걸리지 않는 바로 옆 동네에 있는 한 다세대 주택이 위치해 있었는데요. 엎어지면 코다울 거리라 자주 찾아오려 하시진 않을까 괜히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다른 아파트 살고 있을 때에도 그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집에 들락날락거리시고 연락을 하던 분이신데 가까이 살고 있으면 매일같이 찾아오시는 건 일도 아니겠다 싶었죠. 사실 저희 어머니는 이제 겨우 60이신데 생각하시는 건 20, 30년은 좋게 더 사신 것 같은 옛날 분이십니다. 그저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하면 그 위치가 어디고 집값이 어떻든 간에 무슨 재벌이고 돈 잘 버는 사람이 사는 곳이 마냥 부러워하시곤 하셨죠. 신혼집으로 첫 아파트를 들어가던 때에도 시어머니는 분명 공동명의로 산 건데 자기 아들한테만 고생이 많았다고 이제야 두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다며 문 앞에서 집으로 들어오시기도 전에 꺼이꺼이 목 놓아 우셨답니다. 아들이 아파트에 살게 되어서 성공했다며 기뻐서 우시는 거였어요. 남편이 어릴 적에 부모님 다 힘들게 일하시면서 여유 없이 힘들게 살았다고 하더니 높은 층에서 아래가 훤히 내다보이는 아파트가 시어머니껜 그저 부러움의 대상이었겠구나 싶어서 괜히 짠해지고 또 뭉클했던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런 훈훈했던 분위기는 어디로 가고 지난 2년간 저는 시어머니께 너무하다 할 정도로 시달려야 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남편밥은 잘 차려졌는지 물으시고 또 1년에 딱 3번뿐인 제사를 준비한다고 365일 중에 350일 정도는 저한테 제사 얘기를 하시고 일을 시키시느라 정말 시댁의 시자만 들어도 진절머리가 난 상태였어요. 시집 올 때 저희 부부한테 해준 것도 하나 없으셨고 심지어 신혼집을 구할 때에도 남편과 공동구입을 하면서 제 돈이 반이나 들어갔는데도 아시는 건지 모르시는 건지 저한텐 고맙단 말 한마디 안 하셨고 오히려 남편을 굶기지는 않는지 그것만 걱정하셨어요. 그래도 이게 다 거리가 꽤 먼 거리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전화를 받는 거에서 그칠 수 있었던 건데 서울로, 그것도 시댁 근처로 바로 이사를 와버리면서 상황은 완전히 악화가 되었습니다. 전화로만 닥달하시던 시어머니가 이제 제게 양해를 구하지도 않은 채 집으로 찾아와 잔소리를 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서울 아파트로 이사를 오던 날 시어머니는 처음 신혼집에서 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현관 앞에서 목 놓아 우셨어요. 결국 성공해서 서울에 자리를 잡았다며 이젠 일 안 하고 살아도 마음 편하겠다며 남편을 붙잡고 껴안아 한참을 계셨죠. 이게 다 대출을 끼고 겨우 산 집인데 진짜로 우리 부부한테 벌써부터 기대시려고 하시나 싶어서 이 집은 저희 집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니 시어머니는 토끼눈을 하고서 저희 부부를 번갈아 쳐다보셨어요. 하지만 이내 남편이 그냥 은행에 조금 더 대출을 받은 것만 갚으면 우리 집이나 다름없다고 시어머니를 안심시켰고 때문에 저는 졸지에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을 하려 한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뭘 몰라도 한참 모르시는 시어머니를 보며 이게 다 대출 끼고 얻은 아파트이고 그렇게 따지면 전에 살던 집이나 여기나 저희에겐 그저 평상시에도 빚을 잘 갚아야 한다는 걸 상기시켜주는 독촉장 같은 존재인데 왜 저렇게 세상 물정을 모르나 싶어 답답했습니다. 그러다 이사가고 한 달 정도 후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니, 쓰지도 않은 찻잔이 씻겨져 있고 출근하는 길에 분명 KBS 뉴스를 보다 껐는데 집에 와 TV를 켜보면 엉뚱한 드라마 채널에 가 있곤 했어요. 처음에 남편이 잠시 TV를 켰다가 끈 줄 알고 별일 아니라는 듯 넘겼지만 자꾸만 누군가 우리 집에 들어와 살고 있는 듯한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죠. 그러던 중 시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일하다 말고 급히 화장실로 달려가 전화를 받아보니 아버님은 없어진 시어머니를 찾고 계셨어요. 요즘 날이면 날마다 아침에 나가서 어디에 있다 돌아오는지 모르겠다며 얼마 전엔 식당 일도 그만뒀는데 무슨 일을 새로 하는지 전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어머니가 일을 그만두신지도 몰랐던 전 당연히 아무것도 모른다는 대답만 하고서 끊었는데 뭔가 쎄 하더라고요. 이사 가던 날 일을 그만둬도 되겠다고 했던 시어머니의 말씀이 자꾸만 머릿속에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시아버지께 들은 말들을 모두 전하며 물어봤어요. 그런데 남편은 뭔가 알고 있었다는 듯이 미지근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더욱 꼬치꼬치 캐물어보는 제게 그제서야 털어놓기 시작하더군요. 그간 저희가 시댁 옆 동네 아파트로 이사를 오자마자 시어머니는 정말로 하시던 식당 일을 당장에 그만두셨더라고요. 평소 자기 엄마가 식당에서 일하는 게 마음 내키지 않았던 남편은 시어머니께 앞으로 마음껏 저희 부부가 집에 없는 시간 동안 제 집에서 쉬고 노시라며 저와 한마디 상의도 없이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려줬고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자유자재로 제 집에 드나들며 제가 장보온 거 요리해 드시고 제가 좋아해서 사놓은 티백 타드시고 또 제 집안에서 이리저리 휘젓고 다니셨던 겁니다. 저요? 식당에서 일하는 엄마를 보는 아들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같아도 당장에 돈을 번다면 식당 일을 더 이상 못하시도록 그만두게 할 거예요. 하지만 이건 좀 달랐습니다. 남편에게는 엄연히 저라는 새로운 가정이 생겼고 한 사람도 아닌 둘이서 각자 반반씩 돈을 부담해 산 집인데 제 허락도 없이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제 공간에 자기 엄마를 마음대로 들어오게 한 것을 그냥 넘길 수는 없었어요. 저에 대한 배려가 하나도 없었던 행동이었으니까요. 전화를 끊고 내내 마음속에서 천불이 나던 것을 참고 또 참았습니다. 우리 친정부모님은 남편이 불편해할까봐 집으로 전화 한 통 하는 것도 조심스러워 하셨는데 남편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제멋대로 지 엄마 생각만 하기 바빴다고 생각을 하니 더 화가 났어요. 그날 저녁 집에 들어가서 남편 얼굴 보자마자 대바람에 화부터 냈고 분명히 집은 내 집이기도 한데 왜 내가 모르는 일들이 일어났냐며 얼굴이 시뻘개져서 소리를 지르니 남편도 아차 싶었는지 그제서야 생각이 짧았다며 저를 달래주더군요. 그날부로 시어머니는 더 이상 저희 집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저희가 서로 충분히 대화를 나눠보고 함께 비밀번호를 바꾸기도 했고 남편도 뭐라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시어머니께 연락하고는 그 후로 더 이상 어머님이 집에 오시는 일은 없었어요. 그로부터 얼마 후 제가 더 이상 시어머니의 행동과 남편의 무책임에 참지 못하는 일이 생겨버렸죠. 남편에게는 저보다 5살이 어린 20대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얼굴도 반반하게 생겼고 시누이도 자기 예쁜 줄 알아서 치장하는데 돈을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남편의 말을 들어보니 비싼 걸 분에 넘치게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저렴한 싸구려를 분에 넘치게 구매하느라 아직 취업 못하고 알바로만 살아가고 있는데도 지출이 많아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다더군요. 별로 왕래가 잘 없었던 시누이인데 주말을 맞아 모처럼 늦잠 자고 늦은 아점을 먹으며 TV를 보던 중 시누이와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왔어요. 갑작스레 찾아오셔서 당황해하던 그때 시어머니는 시누이와 함께 거실 소파에 앉으며 저를 앞으로 불러내시더라고요. 제가 얼떨결에 남은 소파 자리를 놔두고 앉아있는 시어머니와 젊은 시누이 앞 거실 바닥에 앉는 꼴이 되었죠. 잔뜩 상기된 얼굴을 하고 있던 시어머니 표정에 뭔가 좋지 않은 말이 나오겠다 싶던 그때 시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시누이 시집 갔는데 예단을 보태라고 말입니다. 그것도 남편이 아닌 제 얼굴을 보면서 말입니다. 황당하더라고요. 왕래도 잘 없던 시누이까지 집으로 갑자기 말도 없이 대동하고 와서 한다는 말이 시집가니까 예단을 좀 보태달라니. 전 시누이가 결혼할 사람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당황해하며 남편의 얼굴을 쳐다봤어요. 남편과는 상의가 된 말씀이냐고 물어보니 시어머니는 기가 차다는 듯 저를 노려보며 그걸 왜 자기 아들과 상의를 해야 하냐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자기 아들과 해야지 누가 며느리랑 얘기하나요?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어안이 벙벙한 채로 시어머니와 아가씨를 번갈아 쳐다봤어요. 그리고 이내 도와달란 마음으로 남편도 쳐다봤죠. 하지만 남편은 뭐가 그리 안절부절인지 손만 뜯으면 땅바닥을 보고 있더군요. 자기 아들을 째려본다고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는 갑자기 앉은 자리에서 일어서며 제게 소리를 지르셨어요. 시집 올 때 한 푼도 안 들고 몸만 온 애가 뭐 그리 잘나서 집도 사주고 살림도 차려준 남편 기를 누르고 사냐며 저를 완전히 아들 기를 빨아먹는 기생충 취급을 하시더군요. 한 푼도 안 들고 왔다니. 이 집이며 살림이며 남들은 남편이 다 해준다는 거 전체가 남편보다 3살이나 더 어렸는데도 모아놨던 돈을 쏟아서 절반을 딱 보태 시집을 왔습니다. 그런데 몸만 왔다고 하시는 어머니 말씀을 듣고 나니 열받아 화나는 거 둘째치고 서럽더라고요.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인 상태로 무슨 말씀이냐고 여쭤보니 속사포처럼 쏟아져 나오는 어머니 말씀은 완전히 거짓투성이었어요. 제가 처음 살던 신혼집부터 지금의 집까지 모든 건 남편 명의고 그런 아들의 집이라 좀 편하게 오고 가려 했는데 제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비밀번호도 마음대로 바꿔놨다는 겁니다. 저는 예단도 없이 공짜로 시집왔으니 이제라도 돈을 쓰라며 시누이한테 대신 갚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집 절반 해온다고 남편이 분명 예단을 해오지 말라고 했었고 또 집 비밀번호는 공동 명의자에 대한 예의라고 충분히 얘기를 하고 함께 비밀번호를 바꾼 건데 그걸 완전히 왜곡해서 시어머니께 말을 전했더라고요. 우리 남편이 말입니다. 완전히 남편이 아닌 남의 편이었던 겁니다. 그동안. 시누이한테 대신 다 갚아내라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알겠다고 했어요. 이혼으로 갚겠다고 말입니다. 이 집의 절반은 내 돈이 들어간 내 집이기도 하다며 당신 아들이 뭐라 말하고 다녔는지 모르겠지만 이 집은 분명 공동명의로 된 집이라고 확실히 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아무래도 남편 쪽에 있는 것 같으니 소송 준비하며 당분간은 각방을 쓰자고 부탁했어요. 이왕이면 시댁에다가 따로 살아주면 좋겠다는 말도 덧붙였고요. 갑자기 예단 타령하다 이혼 얘기가 나오는 전개에 당황한 시어머니는 이게 무슨 얘기냐고 처음엔 저희 부부 싸우는 거 그저 구경만 하다가 이내 남편의 말에 깨갱하시고는 눈물을 훔치셨어요. 남편은 그간 공동명의로 집을 사서 결혼한다는 게 기가 안 살아서 부모님께 자기 기 좀 살려보겠다고 혼자 아파트를 구입하고 예단이면 다 생략했다는 등의 제 노력과 공들은 없었다는 듯이 거짓말을 해왔더군요. 그 바람에 심술이 난 시어머니는 평상시에 저한테 자꾸만 연락해서 맨몸으로 시집왔으니 매일같이 남편 밥이라도 잘 차려주라며 시중 잘 들라는 잔소리를 해오셨던 거고요. 그것도 모자라 옆 동네로 이사를 왔을 땐 정말로 남편이 덜 출세를 해서 좋은 아파트로 이사를 오신 줄 알고는 일까지 덜컥 그만두고 나서 자유자재로 저희 집에 오셔서 단물 쭉쭉 빨아드시며 편히 휴식을 취하셨던 거고요. 그러다가 저희 집에 더 이상 오지 않으셨던 이유도 바로 남편이 저를 들먹거리며 제가 일방적으로 비번을 바꿔놓는 바람에 자기도 집에 들어갈 때마다 벨을 누르고 들어가야 한다고 했더라고요. 그 바람에 아들이 완전히 며느리한테 잡혀 사는 줄로 확신을 하신 시어머니는 한동안 일을 가시다가 결혼한다는 아가씨 데리고 예단이라도 받아먹자는 마음으로 저를 찾아오신 거고요. 나쁜 의도는 하나도 없었다는 걸 알지만 고부관계가 이렇게 치닫기까지 방조하고 오히려 불을 지핀 남편의 못 말리는 태도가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설령 제가 맨몸으로 시집을 왔다고 해도 시어머니도 이렇게 치사하게 나오실 필요 없었고요. 옆에서 제 욕이란 욕은 다 듣고 졸졸 따라와 예단비를 달라고 하던 시누이도 제정신은 아닌 걸로 보였고 눈앞에 안 계신 시아버지 말고는 이 집안 사람들한테 하나같이 정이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일말의 애정과 애증까지도 모조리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날 이후 저는 남편과 각방을 쓰다가 결국 남편은 시댁으로 짐을 싸서 나갔어요. 제가 이혼 서류를 가져다 줘버렸거든요. 재산 분할이면 다 시댁 탓 안 하고 깨끗하게 정리하고 헤어질 테니 이혼해달라고 하니 죽어도 이혼 못하겠다고 미안하다며 목 놓아 울던 남편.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다시는 시댁 식구들과 얽히는 일조차 만들지 않겠다며 급기야 시누이 결혼식 때 안 가도 된다더라고요. 앞으로 어떤 시댁 행사도 가지 말라고요. 그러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요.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속으로 솔직히 솔깃했죠. 하지만 겉으로는 표정 관리를 하고 생각을 정리할 동안 시댁에 좀 가 있으라고 했어요. 사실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있는 남편의 모습에 시댁과 완전히 손을 끊게만 해준다면 함께 더 살 의향은 있었습니다. 당분간은 그냥 시댁에 남편을 쫓아놓고는 시어머니가 아들 걱정에 전전긍긍 하시도록 내버려 두려고요. 벌써 효과가 있는 건지 시누이를 통해서 잘 모르고 화부터 냈던 것에 대해 미안하다며 연락이 오고 계시네요. 시아버지도 상황을 들으시고는 아들과 아내 때문에 절 볼 면목이 없으시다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애원을 하고 계시고요. 그러게 왜 가족들 앞에서 제 얘기를 이상하게 해놔서 염치 없고 뻔뻔한 며느리로 만들어놨는지. 남편이 이 기회를 빌어 저를 더 존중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